단독 공개, 트로트 가수 정동원의 10월 수입 역대급 수준. 각종 행사 및 출연료 전체 내역이 밝혀지며 팬들은 그의 실제 수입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다. 트로트계의 국민 손자 정동원이 2025년 10월 역대급 활동량과 함께 별표 별표 억대 수입 스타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증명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감정을 노래하는 이야기꾼이었던 그가 이제는 17세의 나이로 수치로 환산할 수 없는 책임감과 성장을 보여주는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본지가 매니지먼트 및 업계 관계자들의 협조를 받아 면밀히 추적한 결과 정동원의 10월 한 달 총수입은 단숨에 억대를 넘어섰으며 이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선 별표 별표 진심이 만들어낸 가치 별표 별표의 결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 10월의 활동 내역, 행사 킹의 초인적인 스케줄. 정동원의 10월은 지역 행사, 방송, 미디어 활동이 빈틈없이 채워진 그야말로 행사킹의 바쁜 달이었습니다. 수입 항목별 상세 내역, 지역 행사, 총 12건, 지자체 축제, 기업 초청 등, 방송 출연, 6개 프로그램 출연, 주요 방송사 특집 무대 및 고정 프로그램, 미디어 및 부가 수입, 광고 및 콜라보 수입, 음원 스트리밍 수입, 유튜브 정동원 TV 수입, 굿즈 판매 등. 놀라운 수입 규모, 업계 관계자들은 정동원의 10월 수입이 단숨에 억대를 넘어선다고 밝혔습니다. 이 놀라운 금액은 그의 이름값과 무대에서의 확실한 성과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진심이 닿는 무대, 경북 안동 탈춤 축제 등 10월의 주요 무대에서 정동원은 별표 별표 따뜻한 위로 별표 별표를 건넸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죠. 제가 따뜻한 노래로 안아드릴게요 라는 그의 멘트는 단순한 말이 아닌 진심이 담긴 위로였고 관객들은 별표 별표 이 소년의 노래는 사람 마음을 만진다 별표 별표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이 수입의 사용처, 가족과 나눔의 가치관. 정동원은 무대 위에서 당당한 아티스트이지만 법적으로는 여전히 미성년자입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수입의 흐름에는 돈보다 마음을 더 소중히 여기는 그의 건강한 가치관이 담겨 있습니다. 가족 공동체와의 나눔. 그는 팬미팅 등에서 별표 별표 할아버지가 적어주셨잖아요. 그리고 부모님, 동생 다 같이 나누는 돈이에요 별표 별표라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그의 수입은 한 명의 계좌에만 머무르지 않고 가족 공동체와 함께 나누는 돈입니다. 혈연을 넘어선 책임감. 정동원에게 돈은 단순한 보상이 아닙니다. 그는 사랑을 기억하고 책임을 실천하는 방식으로 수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달 꾸준히 기부를 이어가는 것은 물론 작년 소년소녀 가장을 위한 재단에 5천만 원을 기부한 사실이 다시금 조명되며 사람들은 수입보다 그의 품격에 더 놀라워했습니다. 유튜브, 소통이 먼저. 구독자 200만 돌파를 앞둔 정동원 TV 역시 수익이 목적이 아닌 별표 별표 팬들과의 소통 별표 별표를 위해 운영됩니다. 솔직하고 진심 어린 콘텐츠는 팬들의 신뢰를 얻었고 광고 수익 외에도 공감과 기다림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쌓고 있습니다. 3. 무대 뒤의 책임감.
아픔을 노래로 치유하는 아티스트. 10월 25일 충남 아산 지역축제 무대 뒤편에서 포착된 정동원의 모습은 그의 놀라운 수입 뒤에 숨겨진 고요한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미열 속의 투혼. 매니저에 따르면 정동원은 이날 미열이 있는 상태였음에도 스스로 무대에 오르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는 목에 물수건을 감고 숨소리가 거칠었지만 무대 위에선 단 한 번의 음 이탈도 없이 예정된 곡을 모두 소화했습니다. 노래는 곧 존재의 이유. 무대 후 그는 별표 별표 가수는 노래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아파도 노래 부르면 낫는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습니다. 노래는 그에게 일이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이자 스스로를 치유하는 힘이었던 것입니다. 팬들에게 전하는 약속. 그는 10월 말 팬카페에 별표 별표 여러분 덕분에 10월도 정말 행복했어요. 무대 위에서 받은 에너지 전부 제 노래로 보답할게요. 돈보다 숫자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 진심은 팬들과의 별표 별표 약속 별표 별표를 지키고자 하는 그의 책임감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10월 수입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진심과 책임감, 그리고 팬들과의 신뢰가 만들어낸 가치의 총합 별표 별표입니다. 그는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스스로를 다잡으며 받은 사랑을 노래로 되돌려주고자 하는 아름다운 순환 구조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날개 달린 지폐 정동원의 억대 수입 그 이상의 가치, 17달러 세 소년이 책임감으로 쓴 트로트 경제학, 파이널 결론, 돈다발 17달러 세 아티스트의 10달러 월 경제학, 억대 수입 스타의 탄생 2025달러 년 10달러 월, 트로트 가수 정동원은 17달러 세라는 나이에 걸맞지 않은 놀라운 경제적 성과를 거두며 다시 한번 언론의 조명을 받았다. 지역 행사 12달러건, 방송 출연 6달러개, 광고, 콜라보, 스트리밍 및 유튜브 수익 등을 합산한 그의 10달러 월 총수입은 단숨에 억대를 넘어섰다. 이 놀라운 수치는 정동원이 더 이상 천재 트로트 소년이나 국민 손자와 같은 귀여운 수식어에 머물지 않고 무게 있는 이름값을 증명하는 어엿한 아티스트이자 트로트 경제학의 핵심 주역으로 성장했음을 의미한다. 10달러 월 수입 구조, 추정치 수입 항목 규모 및 특징 지역 행사, 12건, 가장 큰 비중. 별표 별표 행사킹 별표 별표 으로서의 압도적인 섭외력과 높은 출연료 유튜브 정동원 TV 구독자 200달러 backslash sign text 그만 5달러 사인 돌파 임박. 광고 수익 약 800달러 backslash sign text 그만 backslash sign 심 1200 backslash sign text 그만 그 달러 사인 원 추정. 굿즈 및 협찬 부가 수익 발생 방송 출연 6개, 고정 및 특집 방송 출연료. 미성년자이지만 높은 화제성으로 프리미엄 인정, 광고, 콜라보, 음원 대중적 신뢰도 기반의 광고 수익과 꾸준한 음원 스트리밍 및 저작권 수입. 이 수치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별표 별표 어떤 무대가, 어떤 가치가, 그리고 어떤 진심이 그만한 가치를 만들어낸 걸까.
별표 별표라는 대중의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변이 된다. 엉엉엉 무대 위의 진심. 준비된 연기가 아닌 살아 숨쉬는 이야기. 정동원의 무대가 높은 가치를 인정받는 이유는 별표 별표 진심이 닿는 순간 별표 별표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그는 큐시트나 정해진 멘트 없이 별표 별표 그날의 온도와 관객의 심경 별표 별표에 따라 무대를 그려낸다. 멘트의 힘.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죠. 제가 따뜻한 노래로 안아드릴게요. 경북 안동 탈춤 축제 현장와 같은 그의 멘트는 별표 별표 단순한 인사가 아닌 위로 별표 별표가 된다. 노래의 치유. 그의 노래는 사람 마음을 만지는 힘을 지닌다. 별표 별표 여백 별표 별표에서는 허전함을, 별표 별표 보리고개 별표 별표에서는 세월의 주름을 떠올리게 하며 관객들을 눈물짓게 한다. 사람들은 노래를 들으러 오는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노래에 담긴 소년의 이야기 별표 별표를 느끼러 오는 것이다. 책임감의 무대, 미열이 있는 상태에서도 무대에 올라 별표 별표 가수는 노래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아파도 노래 부르면 낫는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는 모습은 노래가 그에게 별표 별표일이 아닌 살아가는 방식이자 존재의 이유 별표 별표임을 보여준다. 엄마 아빠도 형제 돈보다 마음의 철학, 책임과 나눔의 실천. 수억 원에 달하는 수입에도 불구하고 정동원이 대중의 존경을 받는 이유는 그의 별표 별표 돈보다 마음 별표 별표이라는 철학 때문이다. 가족과의 나눔, 그는 별표 별표 할아버지가 적어주셨잖아요. 그리고 부모님, 동생 다 같이 나누는 돈이에요. 별표 별표라고 고백하며 수입이 별표 별표 가족과의 사랑과 책임 별표 별표의 개념으로 관리되고 있음을 밝혔다. 수입이 한 명의 계좌에만 머무르지 않고 함께 나누는 것은 그가 돈을 별표 별표 사랑을 기억하고 책임을 실천하는 방법 별표 별표로 여기기 때문이다. 기부와 품격. 작년에 소년소녀 가장을 위한 재단에 5달러 1,000만 원을 기부한 사실이 다시 조명되면서 대중은 그의 별표 별표 수입보다 품격 별표 별표에 더 놀라워했다. 그는 혈연을 넘어선 사회적 책임까지 실천하고 있다. 마이크 팬카페의 조용한 다짐, 신뢰를 얻는 아티스트의 자세 10달러 월의 끝자락, 정동원이 공식 팬카페에 남긴 한 줄의 마음은 그의 성공이 단순한 운이 아님을 확인시켜준다. 여러분 덕분에 10월도 정말 행복했어요. 무대 위에서 받은 에너지 전부 제 노래로 보답할게요. 돈보다 숫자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글은 스포트라이트 뒤에 외로움과 고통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약속을 지키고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고 싶었던 그의 절절한 고백이 담겨 있다. 팬들은 수입이 중요한 게 아니야. 넌 이미 우리의 자랑이야 라고 화답하며 시간과 신뢰로 쌓아 올린 관계의 가치를 재확인했다.
정동원에게 팬은 숫자가 아니라 이름이고 응원은 소음이 아니라 목소리다. 그는 매 무대마다 별표 별표 오늘 받은 사랑은 반드시 내일의 노래로 돌려주겠다 별표 별표고 조용히 다짐한다. 이것이 바로 17달러 세의 어린 아티스트가 억대 수입을 넘어설 수 있는 진짜 가치이자 트로트계의 미래이다. 정동원 17세 억대 수입 스타의 이면, 돈보다 책임감과 나눔을 선택한 국민 손자의 성장서사. 2025년 10월 12건의 행사와 6개 방송 출연. 행사킹의 수입은 가치로 환산된다. 2025년 10월 트로트 가수 정동원의 이름이 다시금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은 단순한 음악적 성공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17세 소년이 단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수입의 규모였습니다. 천재 트로트 소년, 국민 손자를 넘어 억대 수입 스타라는 타이틀까지 거머쥔 정동원. 매니지먼트와 업계 관계자들의 협조를 통해 들여다본 그의 10월 활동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입 항목 규모 및 특징. 지역 행사 및 축제 12건이 지역 행사 출연, 트로트계 최고 수준의 개런티, 방송 출연 6개 이상의 방송 출연, 고정 및 특집 무대, 디지털 콘텐츠 유튜브 정동원 TV 광고, 굿즈 판매, 채널 협찬 등 음원 및 기타 음원 스트리밍 수입, 광고 모델료, 콜라보레이션 수익이 모든 항목을 더한 정동원의 10월 총수입은 단숨에 억대를 넘어섰습니다. 기자단은 숫자에 놀랐고 팬들은 뿌듯해했지만 정작 본인은 별표 별표 팬들에게 받은 사랑만큼의 책임을 다하고 싶다 별표 별표며 담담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수치에는 단순한 돈의 액수가 아닌 무게 있는 이름값과 책임, 그리고 성장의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반짝반짝 하트 무대 위의 진심, 감정을 노래하는 이야기꾼 정동원의 무대가 높은 가치를 인정받는 이유는 그가 정해진 연기가 아닌 별표 별표 살아 숨쉬는 이야기 별표 별표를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1. 멘트를 넘어선 위로. 10월 14일 경북 안동 탈춤 축제 현장에서 정동원은 추운 날씨 속 관객들에게 별표 별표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죠. 제가 따뜻한 노래로 안아드릴게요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멘트가 아닌 관객의 상황을 살피는 진심 어린 위로였습니다. 그의 노래 여백, 보릿고개, 찔레꽃은 관객들의 허전한 마음을 채우고 세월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며 기억이 되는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2. 아픔을 이기는 존재의 이유. 10월 25일 충남 아산 지역축제 무대 뒤편, 정동원은 미열이 있음에도 무대에 오르겠다고 결정했습니다. 단 한 번의 음 이탈 없이 공연을 마친 후 별표 별표 가수는 노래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아파도 노래 부르면 낫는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습니다. 노래는 그에게 일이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이며 무대는 책임이 아니라 자신을 치유하는 존재의 이유였습니다.
그의 진심이 가장 큰 악보가 되어 관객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선물 수입을 나눔과 책임으로 환산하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별표 별표 어린 나이에 벌어들인 억대 수입은 어디로 가는가 별표 별표라는 질문에 대한 정동원의 대답은 별표 별표 나눔과 책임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1. 가족과 함께 나누는 마음. 할아버지가 적어 주셨잖아요. 그리고 부모님, 동생 다 같이 나누는 돈이에요. 그의 수입은 한 명의 계좌에 머무르지 않고 함께 나누는 마음을 더 소중히 여기는 가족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2. 혈연을 넘어선 실천. 그는 수입의 일부를 매달 꾸준히 기부하고 있으며 작년에는 소년소녀 가장을 위한 재단에 5천만 원을 기부한 사실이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정동원에게 돈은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사랑을 기억하고 책임을 실천하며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사람들은 그의 수입 액수보다 별표 별표 품격, 품격, 별표 별표에 더 놀라워합니다. 노트북 정동원 TV, 소통과 신뢰의 창구. 정동원의 유튜브 채널 별표 별표 정동원 TV 별표 별표는 단순한 영상 수익 창구가 아닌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성장해 온 별표 별표 작은 무대이자 일기장 별표 별표입니다. 솔직함이 만든 진심, 리허설, 브이로그, 비하인드 스토리 등 화려함보다 솔직하고 진심 어린 콘텐츠를 통해 팬들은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인간 정동원 별표 별표를 이해하게 됩니다. 진정한 가치. 유튜브 광고 수익만 월 800만에서 1200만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지만 정동원에게 가장 큰 수익은 숫자가 아닌 신뢰, 공감, 그리고 기다림입니다. 그 진심이 팬들을 화면 너머에서 그를 기다리게 만드는 진짜 가치입니다. 정동원은 10월의 끝자락 팬카페에 별표 별표 돈보다 숫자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대 위에서 받은 에너지 전부 제 노래로 보답할게요 별표 별표라고 남겼습니다. 이 한 줄에는 박수 속에 숨겨진 외로움과 자신을 지켜준 팬들에 대한 절절한 고백과 약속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재능이나 인기가 아닌 책임감과 진심을 바탕으로 쌓아 올린 국민 손자의 성장서사 그 자체입니다. 국민 손자 정동원, 억대 수입 너머의 가치, 책임감으로 성장하는 17세 아티스트. 2025년 10월 트로트계의 중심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정동원의 이름 앞에 별표 별표 억대 수입 스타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타이틀이 붙었다. 지역 행사 12건, 방송 6개 출연, 광고 및 유튜브 수익까지 더해진 그의 한 달 수입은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지만 정작 이목이 집중되어야 할 곳은 그 숫자가 아닌 별표 별표 그 숫자를 만들어낸 17세 소년의 책임감과 성장 별표 별표이다. 무대를 이야기로 만드는 정동원의 힘. 정동원의 무대는 짜인 각본이나 큐시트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가 별표 별표 감정을 노래하는 이야기꾼 별표 별표이 되는 비결은 현장의 온도와 관객의 진심에 따라 무대를 유기적으로 그려내는 능력에 있다. 1. 멘트가 아닌 위로를 건네다. 안동 탈춤 축제 현장에서 그가 별표 별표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죠.
제가 따뜻한 노래로 안아드릴게요. 별표 별표라고 말했던 한마디는 단순한 멘트가 아닌 관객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진심 어린 위로였다. 여백, 보릿고개, 찔레꽃 등 그의 노래가 관객의 눈물샘을 자극하고 추억을 소환하는 이유는 별표 별표 노래가 아닌 그 노래에 담긴 소년의 이야기와 진심 별표 별표를 느끼러 사람들이 모여들기 때문이다. 그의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 대신 진심이 닿는 순간을 만들어내는 데 집중한다. 이 아픔을 극복하는 존재의 이유, 미열에도 불구하고 무대에 오르겠다고 결정하고 무대 위에서 단 한 번의 음 이탈 없이 곡을 소화해내는 프로페셔널리즘은 그의 어깨에 얹힌 책임감의 무게를 보여준다. 별표 별표 가수는 노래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아파도 노래 부르면 낫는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는 그의 고백은 노래가 그에게 단순한 일이 아닌 별표 별표 살아가는 방식이자 스스로를 치유하는 도구 별표 별표임을 증명한다. 이 진정성은 팬들에게 헌신을 넘어선 별표 별표 숭고한 열정 별표 별표로 다가온다. 억대 수입 너머의 나눔과 윤리. 정동원이 벌어들인 수입의 규모만큼이나 주목해야 할 것은 돈을 대하는 그의 태도와 윤리적인 소비 방식이다. 1. 가족 중심의 경제관념. 여전히 법적으로 미성년자인 그의 수입은 보호자의 관리 아래 있지만 정동원은 별표 별표 할아버지가 적어주셨잖아요. 그리고 부모님, 동생 다 같이 나누는 돈이에요. 별표 별표라며 가족 공동체의 의미를 담아 수입을 이야기한다. 수억 원의 수입이 한 계좌에 머물지 않고 함께 나누는 마음을 통해 순환되는 모습은 그가 돈을 별표 별표 단순한 보상이 아닌 사랑을 기억하고 책임을 실천하는 매개체 별표 별표로 여긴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 사회 환원과 품격, 매달 꾸준히 이어지는 기부 활동과 작년 소년소녀가장 재단에 기부했던 5천만 원의 사례는 그의 수입보다 별표 별표 인격과 품격 별표 별표의 대중이 더 크게 감동하는 이유다. 그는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혈연을 넘어선 사회 공동체와 나누는 방식을 통해 별표 별표 국민 손자 별표 별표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 있다. 3. 유튜브 채널 정동원 TV의 진심. 200만 구독자 돌파를 앞둔 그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한 부가 수익 창출을 넘어 별표 별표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일기장 별표 별표이다. 별표 별표 이건 돈이 목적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이에요. 별표 별표라는 그의 말처럼 화려함보다 솔직한 비하인드와 브이로그는 팬들에게 스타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정동원을 이해하게 만드는 통로가 된다. 유튜브 수익 월 800만에서 1200만 원 추정 도 상당하지만 그가 얻는 가장 큰 가치는 별표 별표 화면 너머의 팬들이 보내는 신뢰와 공감 별표 별표이다. 정동원은 2025년 10월 억대 수입이라는 숫자 뒤에 숨겨진 책임감, 가족에 대한 헌신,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절대적인 진심을 세상에 드러냈다. 돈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다는 그의 고백처럼 그는 여전히 성장의 과정을 걷는 소년이지만 그 누구보다 단단한 별표 별표 책임감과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기둥 위에 자신의 예술 세계를 구축하고 있는 별표 별표 세대 초월 아티스트 별표 별표이다.
그의 다음 무대는 오늘 받은 사랑을 내일의 노래로 돌려주겠다는 약속의 실현이 될 것이다.